주피디의 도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? 대통령의 계엄 선포 이후에 우리는 확실한 피하 식별을 하고 있는 것이고, 그 피하 식별을 통해서 어떤 자들이 반국가 세력인지를 만천하에 공표되고 있습니다.
힘을 실어주는 겁니다, 여러분! 선동당하지 맙시다. 우리의 이 가슴은 이 현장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.
주어서 대중문화예술계를 대표해서 와서 여러분들한테 용기도 주고 같이 마음으로 같이 하고 있다는 말을 했는데 너무 국민들이 반응이 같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이 나라는 미쳐가고 있습니다. 미쳤습니다. 체포한다고 달겨들면서 이 나라가 언제 사법부가 이재명한테는 속전속결로 공정하게 법을 집행했는지 왜?
만지지 마세요, 나. 윤석열을 구속하라! 내가 어디 시비 거린다고 가만히 있는데 왜 그래? 싸우는 거 아니야? 가만히 서 있잖아. 윤석열을 구속하라!